결국 1850년 9월 15일 공산주의자 동맹 중앙위원회에서 분열이 발생하였다. 이 회의에서 마르크스는 논쟁을 일삼는 런던 선동가들로 인해 중앙위원회가 어떤 지도력도 발휘할 수 없으므로 중앙위원회를 쾰른으로 옮기자고 제안하였다. 또한 마르크스는 런던에 두 개의 지부를 설치하는 방식으로 좌익 파벌들과 거리를 두고자 하였다. 결국 이들 좌익 파벌들은 런던에 독자적인 중앙위원회를 구성하고 분리동맹을 결성하여 공산주의자 동맹에서 이탈하였다. 반면 중앙위원회 다수파인 마르크스 진영은 자신들의 중앙위원회를 쾰른으로 옮겼다. 쾰른 중앙위원회는 12월 마르크스 주도하에 빌리히와 샤퍼를 제명하였다.
그래서 이런 준비론자하고 봉기주의자가 한 거죠. 그래서 마르크스는, 자, 이런 거예요. 마르크스는 전체 공산주의자 동맹, 프랑스, 독일, 영국에서 다수파야. 원래 지도부니까 다수파겠죠? 그런데 런던에선 어때? 런던에선 맹동주의자들, 그죠? 말이 멋있잖아. 맹동주의자. 맹동주의자가 다수파야. 그러니까 프랑스, 막스가 자기가 다수파인 독일로 이 공산주의자 동맹 본부를 옮긴 거예요. 그러니까 맹동주의자들이 분열해서 별도의 조직을 만든 거야. 그래서 독일로 옮긴 막스 조직에서 이 맹동주의자들을 제명을 함으로써 조직이 분열이 돼요. 그 다음에 아주 재밌는 사건이 벌어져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1851년 6월 10일 쾰른 중앙위원회의 밀사인 페터 노트윤이 라이프치히에서 체포되고 이어서 함부르크에서 하우프트가 체포되었다. 특히 하우프트가 변절하여 동맹의 중앙위원들을 쾰른 당국에 밀고하였다. 그 결과 프로이센 비밀경찰 탐사관 슈티버가 쾰른의 공산주의자 동맹 주소록과 런던의 공산주의자 동맹 자료를 손에 넣었다. 이로써 공산주의자 동맹의 존재가 드러났다. 1851년 5월과 6월에 걸쳐 독일 전역에 검거 선풍이 불어닥쳤다. 귀르버스, 베커, 다니엘스 등 쾰른 중앙위원회 거의 모든 멤버들이 체포당하였다. 프로이센 정부는 체포된 11명의 공산주의자 동맹 회원들을 음모에 가담하였다는 반역죄의 죄명으로 기소하였다.
일단 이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 당시에 프랑스나 독일에 반동화가 돼가지고 반동의 탄압이 되게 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맹동주의자들은 런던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자기들은 런던에서 자유롭죠. 그러니까 말을 지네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뭐 선동을 하고 뭐 봉기하자고 한 거야. 근데 실제로 독일에 있는 그런 이 조직들은 탄압을 받아서 이렇게 체포당했다. 그래서 만약에 진짜 봉기를 했다 하더라도 이 봉건의 힘이 너무 셌기 때문에 봉기는 실패했을 거고 그 봉기를 명분으로 해서 조직원들이 대규모 그 적발 구속당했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그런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쾰른에서 벌어진 거예요. 쾰른은 마르크스가 지배하고 있는 이제 마르크스파, 그죠? 마르크스파에서 이 사건이 벌어진 거야. 그래서 거기에 변절자가 생겨가지고 멤버들이 체포당해서 했다는 거죠. 똑같죠, 우리 국가보안법이랑. 자, 그 다음.
이들에 대한 재판은 오랫동안 연기되다가 쾰른에서 1852년 10월 4일부터 5주간 열렸다. 변절한 하우프트와 비밀경찰 슈티버가 공판에서 증인으로 나섰다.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마르크스는 공산주의자 동맹에서 추방당한 후 런던에서 봉기를 선동한 샤퍼, 빌링파에게 반역죄의 혐의를 돌리고 공산주의자 동맹 자체의 무죄를 주장하였다. 하지만 11월 12일 공산주의자 동맹의 중앙위원 대부분에게 유죄가 선고되었다. 11명 중 7명이 6, 7년의 금고형을 선고받았다. 이 탄압으로 쾰른 중앙위원회는 괴멸하였다.
네. 너무 비슷한 일이 저거, 그래서 재판이 벌어졌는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나오는 게, 막스가, 사실은 쾰른이니까 막스파예요. 그런데 이 봉기파들한테 <laughs> 혐의를 주셨다는 거야. 야, 우리는 봉기한 적 한 적 없어. 그거 저 걔들이 한 거야. 우리하고는 상관없어. 그러면서 이 반대파에게 혐의를 뒤집어 씌웠어요. 그래서 이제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는 이 막스파, 자기들의 파의 피해를 최소화시키려고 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쾰른파는 중앙위원회는 이 괴멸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을 다룬 게, 자, 그 다음 읽어봅시다.
마르크스는 쾰른 공산주의자 재판의 진상이라는 유명의 표책자에서 이 사건이 프루시안 당국이 공산주의자를 방문하기 위해 꾸민 꾸민 계략임을 주장하였다. 또한 이 책에서 마르크스는 샤퍼 빌리히트파가 크리스천 정부가 대통하여 일부러 공산주의 동맹의 자료를 경찰에 주었다고 주장하였다. 마르크스가 샤퍼 빌리파의 반역죄를 죽이고 치우려 한 것은 이들이 무장봉기를 선동하는 등 실제로 반역죄 혐의가 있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들을 견제하려고 한 측면이 컸다.
<laughs> 그래서 이제 자기네 파가 아니라고 하면서 이제 쾰른 공산주의에서 첫 번째는 이 반동 보수 정권이 조작한 사건이다. 두 번째는 이 반동 보수 정권이 이 봉기파들랑 같이 손을 잡고 한 사건이다. 이렇게 했다는 건데 이제 봉기파가 정말 정부와 손잡았는지 없는지는 몰라요. 모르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정부와 손잡았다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혁명의 태조기에 이런 과격한 발언을 하는 그 조직들이죠. 이러한 조직들은 운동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막스가 그들을 제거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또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같은 운동권 내에서도 이런 형태가 벌어지는 건 애나 지금이나 이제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또 쾰른 이쪽으로 가서도 실제 미국으로 가서 다 괴멸된 그런 상태가 벌어지니까 이게 단순하게 볼 수는 없을까.
재밌는. 네.
전체적으로 진짜 뭔가가 있어 보이긴 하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미스테리인데 어쨌든 정말 이 봉기파들이 정부하고 손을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마르크스의 주장인데. 근데
그리고 적어도 마르크스는 이게 봉기했다는 것을 이쪽에 떨어지려고 했던 그런 주장이 그게 필요한지에 대한 거예요. 자기들의 주장을 하면 되고, 물론 옛날에 뭐 반역죄에 대해서 무장 봉기라면 자기들은 쾰른에서는 자기들의 주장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자기의 하면 되는데 이쪽에서 뭐 떨어지려고 했다고 하는 것 자체도, 근데 이런 이야기가 올 때 이렇게 보통 사회적으로는 항상 누구한테 떨어졌다고 그러면 좋은 결과가 나진 않거든요. 이게 조금 더 이게는 좀 세심하게 봐서 그렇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우선 마르크스 시대에도 정파 간의 투쟁이 있었다는 거야. 자, 그 다음.
그건 당연한 거고.
네, 그 다음. 또, 그 다음.
내가 읽었네?
네.
한편 1852년 4월 파리에서 슈멜 페니가 가택수색을 당하고 8월에는 파리에서 공산주의자의 음모가 발각되어 페르초, 페르발테리가 체포되었다. 이들은 재판을 받지 않는 대신 프랑스에서 추방당하였다. 마르크스는 이것도 샤퍼 빌리파에 의해 발각된 자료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하였다. 재판 이후에도 반동 세력이 날로 강화되어 갈수록 공산주의자 동맹은 더 이상 여력이 남지 않았다. 결국 마르크스 진영의 공산주의자 동맹은 1852년 11월 17일 마르크스의 제안에 따라 스스로 해산하였다. 빌리 샤퍼의 분리동맹도 몇 개월 후 1853년 공산부를 내었다.
일곱
그래서 여기서 또 재밌는 게 나오는데, 비밀 그 혁명 조직이 발각됐을 때, 발각될 때 이 조직의 운명은 어떠냐는 것이고. 첫 번째는 조직이 탄압에, 그죠? 탄압을 극복할 수 있을 정도로, 극복할 수 있는 당의 성격이죠. 당의 지위일 때는 이 조직이 계속 남죠. 그런데 조직이 이 탄압을 극복할 수 없는 당 미만의, 그죠? 당 미만의 불완전한 조직일 때, 일때는 해체하는 게 원칙이야. 그래서 우리 옛날에 민주화 운동이더라도 어때요? 그 지하 조직이 발각되면 어때요?
조직 해체돼버려.
발각되면 해체가 원칙이야. 해산이야, 해산. 해산이 원칙이야. 왜? 이 지하 조직은 당이 아니죠. 전술적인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전술적인 거기 때문에, 일단은 해체한 후, 그죠? 다시 재건하죠. 다른 이름으로. 그죠? 다른 이름과 다른 조직원. 이것도 해체돼서 조직이 노출된 사람들은 그 해체, 새로 생긴 조직의 중요 직책을 안 맡기죠. 그죠? 감시하니까. 이게 원칙이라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다 똑같이 나오는 거. 그래서, 이 스스로 해산하고, 이제 이거를 계승한 게 1864년에 가서 국제노동자협회가 형성이 돼요. 이 형성에 바로 이 동맹원들이 참여하는 겁니다. 동맹원들이 참여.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밀 조직은 그 발각이 됐을 때는 해체하는 게 일반적인 거다. 당적 수준 정도가 아니라면 일반적이다. 자, 그 다음.
동맹해체 이후 자유파들은 여전히 내부투쟁으로 세월을 낭비하였다. 마르크스는 런던의 독일 망명자 그룹의 이러한 분열에 점차 환멸을 느끼고 런던에서 정치활동을 중단하였다. 그는 경제학을 연구하기 위해 대영 박물관 열람실로 들어갔다. 이 시기에 런던의 독일 망명자들의 모습을 묘사한 것이 1851년에 마르크스와 엥겔스에 의해 집필된 망명자 위인전이다. 1861년 이후 킨켈을 비롯한 많은 망명자들이 독일로 돌아가거나 빌리니처럼 미국으로 건너가는 가운데 마르크스도 루게, 샤퍼 등은 망명생활을 계속하게 됩니다. 공산주의자 동맹은 없어졌지만 동맹의 교훈은 1864년에 결성된 국제노동자협회로 개성되었고 독일 사회민주당의 탄생에도 기여하였다.
여기서 첫 번째는 혁명가들이 대중, 그죠? 혁명가들이 대중들과 유리된 망명생활 동안에 탁상공론을 한다는 거, 그죠? 탁상공론. 앉아가지고 뭐 노동자 국가를 뭐 사회주의 혁명을 했다 안 했다가 그렇게 한다는 거야. 카페에서 주로 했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마르크스는 어때요? 진절머리 내는 거야. 그래서 망명자 위인전이라는 거는 바로 이러한 탁상공론을 하는 혁명가들을 그 비아냥거리는, 막스가 비아냥을 잘하는데 비아냥거리는 어떤 놈이 앉아가지고 탁상공론을 이렇게 했다는. 그리고 그 결론은 어때? 이렇게 혁명을 무장봉기를 주장했던 빌리는 어때? 미국으로 가버려. 미국에 가서 미국 가서 미국의 남북전쟁이라든지 뭐 이런 데 참여를 해요. 미국에서 나름대로 뭐 활동을 하는데 미국으로 가버려. 독일혁명을 포기해요. 막스는 끝까지 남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막스는 경제학을 연구하기 위해서 난 여기도 가봤는데 혹시 함계남동지 가봤어요? 대영박물관? 거기 대영박물관 들어가면 2층에 여기 책에 사진이 찍혀 있는데 그거 보면 나오는데 2층에 둥그랗게 돼 있는 게 거기 열람실, 거기서 가서 공부를 해요. 지금은 도서관으로 운영 안 하고 폐쇄됐어요. 그리고 대영박물관 그 도서관 열람실 앞에 나오면 앞에 술집이 있어. 맥주집. 거기가 막스 엥겔스 초상화가 있어. 거기서 공부하고 저기 뭐야 맥주, 막스가 맥주를 많이 먹었대요. 거기 가서 맥주 한 잔 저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학을 공부하는, 이 경제학을 그냥 공부한 건 아니죠. 막스는 어때서 노동자 교육을 했다 그랬죠? 노동자에게 경제학 교육, 노동자에게 경제학 교육을 한 거예요. 노동자에게 경제학 교육. 이러한 강의 자료 초안이죠. 이 초안들을 발전시켜서 자본론이 나오는 거예요. 자본론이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되는 것서 이런 52년부터 64년 자본론이 나올 때까지 1864년까지 경제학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조직원을 키워요. 조직원을 육성해. 여기서 육성한 조직원 중에 가장 유명한 조직원 리프크네프트. 리프크네프트가 제일 유명합니다. 이 사람을 키워서 독일로 잠입시켜. 독일 공작원으로 잠입시켜서 독일 사회민주당이죠. 독일 사회민주당 창당에 참여합니다. 그러니까 막스는 이러한 태조기 때, 자, 그럼 혁명의 태조기 때 뭘 했어? 막스가 혁명의 태조기 때 첫 번째, 혁명 실패를 평가했죠. 혁명 실패를 평가했어. 그리고 조직이죠. 그죠? 조직을 발전적 해체를 하고, 그 다음에 후계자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혁명 이론이죠. 혁명 이론과 자본론을 준비했어요. 이게 이제 그 마르크스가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공산주의자 동맹의 교훈인데, 그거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하고, 여기까지 한 것 중에서 의견이나 뭐 간단한 질문 있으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저기 뭐야, 박건영 동지 평상시에 저기 뭐야, 발언을 하고 싶다면 한번 얘기해보죠. 의견이.
아니, 아까 제가 이제 그 조직이 이제 없어졌다고 했을 때, 이쪽이 이제 뭐 어떤 조직이 이런 뭐 넘어갔다 했을 때, 근데 그것이 이제 그 결과라고 생각했는데, 막 밀고라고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네.
그 문득 생각났던 건데, 어떤 조직에 대해서 중요한 어떤 자료가 넘어가서, 이 조직이 해체까지 갔던 뭐, 같은데 뭐, 그렇게 나왔던 말은 사실적으로는 제가 문득 나왔던 말이고, 잘 모르겠던 얘기고, 사실, 그거,
네. 네. 역사는 기술하는 사람의 편에 있어요. 그죠?
아, 이순신이 난중일기에 있어서 사람들이 이순신이 어떤 사람인지 사실 난중일기를 보고 아는 거고, 두 번째는 다른 거지. 역사는 기술하는 편. 막스가 그렇게 썼으니까 일단 뭐 그렇다고 해야 되는 거고, 딴 반대파들이 역사를 안 남겼으면 막스 얘기가 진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을 쓴다는 거, 특히 일기를 쓴다는 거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일기나 책을 쓸 때는 여러분 가능하면 항상 좋은 얘기 했어요. <laughs> 그게 나중에 300년, 400년이 지나가지고 여러분이 유명해지면 그게 역사가 되는 거니까. 그잖아. 어? 그러니까 자, 남기는 사람 편. 막스가 책을 많이 남겼어요. 막스가 책을 많이 남겼기 때문에 막스의 이 얘기를 믿을 수밖에 없는 거지. 일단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의 편이니까. 자, 또 딴 거 없어요? 없어요? 누구? 혹시 제가 다 열어놨어요. 열어놨으니까 혹시 뭐 간단한 의견이나 질문 있으면 하실 분들 하세요. 없어요? 우리 함계남 동지는 뭐 특별하게 없어요? 그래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 다음 단락이 다음 단락이니까 우리 저기 뭐야 다음 주에 계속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저 고생하셨습니다.
이창용 회장님, 전화 좀 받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그래요. 저 들어가세요.